Instead, something the toxic ugly like gasoline. It stains my face in love. Pull back the red sheets from her eyes.
난, 난, 난 매니저.
I never said my life.
한 번 나오지
어.
자, 먼저 마무리 져야 한다. 마무리 져야 한다. 이재호 선수. 그리고 한 번 더 가자. <laughs> 칠곱, 칠곱 번째래요. <laughs>
<laughs> 네.
칠곱 번째 세트.
예.
<laughs> 포트리스까지 가자.
예.
네.
예, 이게 장기전의 문제죠.
아, 아,
예. 힘을 또 너무 많이 어, 빼놓다 보니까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물량 공세를 통해서 어, 뭐 이영호 선수를 거꾸로 했다가 아, 이 또 지난 아, 이 공구일공 위너스리그에서는 패배를 했었는데, 자, 이번에는 이재호 선수 자신 있게 나왔습니다. 왜냐? 이번 시즌 내에서 이겼으니까요.
자, 다승 이 위. 사십일 승 십오 패를 기록하고 있는 이재호 선수입니다. 다승 이 위.
네, 일 위와 이 위의 이영호 선수와 이재호 선수는 위너스 리그 다승 일 위와 이 위의 대결이기 때문에 와, 거의 뭐 최강자 대결이네요.
<laughs> 예. 예. 하나 더 있어요. 예, 이영호 선수 대전 출전 이십이 연승.
네.
아, 오늘 두 번 더 잡아내면은 <laughs> 예, 이십사 연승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이영호 선수이고요.
그렇죠.
예.
누구도 깰 수 없는 기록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집중을 하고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예, 참, 요게 티였거든요. 이번 시즌 테란전이 이십일 승, 아, 십이 승, 십이 승 일 패인 이영호 선수인데, 이 일 패가 이재호 선수에게 패배를 했던 겁니다.
네.
그것도 좋은 상황에서 말이죠.
예, 앞서도, 예. 염보성 이겨서 이제 십삼 승 됐죠.
아, 예, 예, 예.
예.
아, 말이 안 되거든요. 이십일 승 일 패만 해도 구십이 점 삼 퍼센트입니다. 거기서 하나 더 더했어요.
<laughs> 네.
와, 그 계산하셨어요, 그 사이에?
아, 계산 능력이 제가 좀 떨어져서요.
어, 써있군요, 거기에.
예. 예.
네, 일단 어, 이재호 선수는 barracks와 가스를 동시에 건설해줬고 이영호 선수는 barracks 더블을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네. 어, 앞서 똑같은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이 염보성 선수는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 이재호 선수는 뭐라 그러던가요? 이영호 선수에 대해서.
어, 이영호 선수, 이재호 선수도 마찬가지로 이영호 선수를 인정 안 하는 프로게이머는 아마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진짜 거의 최강자로 인정을 많이 하는 편인데 그렇기 때문에 이런 테란, 그럼 이재호 선수, 이영호, 이재호 선수, 염보성 선수 뭐 팀을 대표하는 선수들 아니겠습니까?
예.
네, 그렇기 때문에 더 노력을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 이기기 힘들더라. 이렇게 얘기하나 보군요.
네.
천재인데다가 노력까지 해버리면 이거, 예, 참 잡아내기 힘들죠. 예, 천재가 같은 경우에는 원래 아, 노력을 좀 덜 해줘야 아, 좀 균형이 맞게 되는 건데, 아, 그만큼 이영호 선수의 어, 좀 이 경기력은, 실력은 정말 대단합니다.
네.
뭐 과장된 표현이 아니라는 거는 많은 분들이 아마 거, 공감하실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예. 또, 아, 이 경기를 많이 챙겨보지 않는 분들도 이영호 선수의 경기를 할 때 보기만 하면은 항상 이기더라. 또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참 쉬워 보이더라.
네.
예.
<laughs> 역시 이재호 선수는 마린을 생산하지 않고 바로 barracks로 상대방의 본진을 서치하기 위해서 빨리 날아가는 모습이고, 이영호 선수는 barracks 더블을 했기 때문에 어차피 마린 세 기가량 생산해서 벙커 건설해야 되거든요.
네.
네, 그렇게 되면 이영호, 이영호 선수가 먼저 정찰을 함, 이재호 선수가 먼저 정찰을 하면서 따라갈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자, command center를 건설하고 있는 이재호 선수입니다.
예, 가스 채취를 거의 중단까지 해가면서, 아, 지금, 예, 앞마당을 예, 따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연두색.
네. 마인으로서 상대방 앞쪽을 조이고, 그러면 탱크와 골리앗의 진출이 늦어지기 때문에 이런 루트를 어, 이영호 선수가 굉장히 많이 당해왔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해법으로 나온 것이 이영호 선수가 보통 삼 탱크 이 골리앗으로 원래 진출을 했었는데 최근에는 일 탱크 사 골리앗으로 마인을 제거하기에는 골리앗이 제격이기 때문에 골리앗의 비율을 초반부터 높여주면서 마인을 빨리 제거해주고, 혹은 마인의 지장을 안 받는 삼 팩토리 vulture로서 맞승부를 했었는데 오늘은 이재호 선수가 이렇게 카드를 꺼내들었다면 또 이영호 선수가 어떤 카드를 꺼내들지 참 어, 기대가 되네요.
네. 자, two factory 이영호 선수.
예, 뭐 피해 능선에서는 앞마당 가스통을 견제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 보니까 팩토리를 먼저 올리는 판단을 했던 것 같고, 어, 이 태양의 제국에서는 아, 그런 공간이 없다고 볼 수 있으니, 어, 이 이영호 선수가 오히려 상대방보다 앞마당을 빨리 가져가는, 그러니까 자신이 꺾었던 염보성 선수가 선택했던 식으로 일단 시작을 하고 있는데 다른 점이 있다면 팩토리를 하나 더 올린다는 거죠.
네.
그렇죠.
자, 에스비 하나가 어, 소외받고 있고요. Armory 올려주고 있고 애드온 달고 있는 이영호 선수.
네. 이런 식으로 two factory 그리고 armory를 예상을 할 거예요. 이재호 선수는 이제 barracks로 날아가면서 보기 전에 어느 정도 염두를 해두기 때문에 어, 뭐 armory를 배제하고 vulture 체제를 먼저 갖춘다든지 이런 식의 유리한 고점을 먼저 점령할 수는 있거든요. 그렇지만 아직은 정찰을 못해서 확신은 못하고 있는 그런 이재호 선수의 모습입니다.
자, 애드온 다 달고 있는 이영호 선수.
예.
네.
자, 그리고 Armory와 아카데미 올라갔었고요.
Barracks. 네, 앞마당 가스를 아직까지 건설해주지 않고 있는 이재호 선수이기 때문에 어, vulture를 생각하고 있는 것일까요?
네.
아, 같이 armory와, 네, armory를 건설해주네요.
Armory, 그렇습니다. 자, Vulture가 전진되면서 마인을 매설하기 시작하고 있는 이재호 선수.
예.
이영호 선수 나오는 길목.
예, 초기 단계, 그러니까 뭐 서로가 서로를 의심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아, 이것저것 필요한 건물들을 다 올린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먼저 상대방이 그 나오는 그 시간을 최대한 벌어주기 위해 또 이 시야 확보를 위해서, 아, 이재호 선수는 아, 팩토리가 먼저 지어지는 그런 장점을, 예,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겠다라는 뜻으로 보이고요.
자, 팩팩팩 쓰리팩입니다.
네.
그리고 예, 아카데미.
네, 이런 모습이 빨리 정찰됐다면 이재호 선수가 아마도 armory를 배제하고 플레이할 수 있는데 대각선이기 때문에 barracks 정찰이라고 할지라도 되게 늦었거든요.
네.
일찍 뛰었다고 하더라도 no marine으로 뛰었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늦었기 때문에 어, 이재호 선수가 같이 똑같이 맞춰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네. 지금 현재 어, two factory 상태인 이재호 선수와 삼 팩토리 이영호 선수 올라가네요.
네.
이제 팩토리 개수 사 팩 하나씩 앞서가고 있는 이영호 선수입니다.
네.
예, 어, 병력이 어, 먼저 나오는 쪽은 이재호 선수인데 어, 후반 아, 조금 시간이 지나서의 그런 물량은 이영호 선수가 더 많이 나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걸 어떻게 맞춰가냐로 볼 수 있겠는데요.
하, 네 개 가면 다섯 개 가고 다섯 개 가면 여섯 개 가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이러면서 vulture 전환을 빨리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골리앗과 탱크로 상대방의 마인, 시야를 모두 다 제거해주고 barracks까지 파괴하면서 자신은 vulture로 빠르게 전환하면 센터를 꽉 잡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거든요.
네, 이재호 선수 barracks 터졌고요.
어, 지금으로 봤을 때는 이영호 선수가 또 초반부터 일단은 주도권을 잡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악셀 밟는데요, 초반부터.
예. 예, 뭐 이 병, 이 저 병력을 통해서 뭐 이 끝까지 가지는 않겠죠. 아, 적당히 상대방의 마인이 아, 매설되어 있는 공간까지 정도만 아, 좀 뚫어놓은 상태에서 시야 제공을 하지 않겠다입니다. 그러면서 이후에 그런 체제를 아, 상대방이 좀, 좀 궁금하게 예, 만들어주고 있는 건데요.
네.
자, 마인 꼼꼼하게 다 지웠죠?
네, 이재호 선수가 의도했던 그런 어, 팩토리 더블 효과는 모두 없어졌죠. 상대방을 정찰하는데도 실패했으며 어, 뭐 정찰에 대한 이득을 하나도 못 본 상황이기 때문에 오히려 미네랄을 먼저 캔 이영호 선수, 양 선수의 빌드 체제 자체가 비슷해졌거든요. 그렇기
예.
네.
때문에 이영호 선수가 주도권을 갖고 있는 거예요.
예, 이러면서 머신 샵 두 개에서 동시에 마인을 위한, 아, 이 vulture를 위한 마인과 이 speed up을 개발하느냐가 아, 문제겠는데요. 이 공격 이게 빠른 공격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어이, 참. 어우,
네,
vulture라면요.
자신감이 철철철 넘쳐흐릅니다.
그렇죠. 네, 초반부터 이쪽 라인 잡히게 되면 오, 이재호 선수 되게 갑갑해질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이쪽에 시즈 모드로 지킨다든지 마인 매설을 좀 더 열심히 한다든지 해서 지킬 필요가 있겠는데요.
vulture 떼. 벌떼군요.
네. 아, 이거 돌아오는 걸 모르거든요, 지금 이재호 선수가.
예.
아, 뺐나? 그냥 뺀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쪽에 라인 잡히고 vulture 싸움에서 밀리기 때문에
어허, 그렇지요.
자, 이럴 땐 누가 먼저 때리느냐가
탱크가 세
네.
문제거든요. 예, 빈집보다 이게 빠르죠,
대입니다. 탱크가 세
네.
이영호.
대입니다.
아, 숫자 차이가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이거는 싸움에서 상대가 안 되거든요.
벌써부터 지금 팔 분 되는데 싸움에 상대가 안 된다고요?
네. 아, vulture 향해서도.
자, 탱크, 탱크의 숫자가 중요합니다.
아이고, 너무 좀 이재호 선수 무기력한데요.
네.
야, 예. 아, 미리, 아, 겁을 줬던 것이 유효했던 것 같습니다. 마인들 다 없애주면서, 아, 주력 병력은 이거다. 하지만 정작 중요한 건
와, 참.
네.
vulture였습니다.
에이, 예.
이영호 선수가, 예, 이 요즘, 요즘 대세를 이루는 이 팩토리 더블에 대한 해법을 완벽하게
참나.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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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
야, 지지예요.
지지.
참.
아, 왜 이영호 선수 앞에만 가면은 도대체 이게 삼 대 일이 삼 대 삼이 되고 도대체.
아.